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55% 특가로 만나는 미니 세탁기 79,000원의 원룸, 속옷, 아기옷까지 깨끗하게 블루라이트 살균의 5kg 용량, 반자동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클린스 반자동 미니 세탁기가 원룸, 기숙사, 소규모 공간에 완벽해요. 5kg 용량의 44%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세탁, 합리적인 가격. 3위입니다. 여행 필수템, 더스터프 무선 미니 세탁기. 속옷, 양말 간편하게, 충전식이라 휴대도 good. 39% 할인된 59,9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킹피셔 접이식 미니 세탁기로 간편하고 깨끗하게 55% 놀라운 할인가로 속옷, 양말을 어디서든 초소형이라 휴대도 편리해요. 지금 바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Mochae 반자동 미니 세탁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속옷, 양말도 안심. 터치 디스플레이와 살균 기능으로 위생적인 세탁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